안녕하십니까. 한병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쎈수학 수1 1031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자, 등차수열 AN에 대해서 세 번째 항이 40이고요. K가 4 이상의 자연수래요. 그때 가나 조건을 만족할 때 자연수 Kx를 구해오래. 일단 봐봐. 가조건을 보면은요. 얘가 양변을 2로 나눠버리면 너희 등차정 알지, 그치? K- 세 번째 항에서 K-1번째 항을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? 아, 뭘 뭐가 돼? 얘가 K-2번째 항이 되고 얘는 얼마야? 마이너스 10이지? 그래서 이거는 어렵지 않게 K-2번째 항이 마이너스 10인 걸 찾아냈지, 그치? 자, 그럼 봐보자. 우리가 SK, 즉 K번째 항까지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? 첫 번째 항과 마지막 번째 항, K번째 항을 더한 다음에 2로 나누고 거기다 항의 개수 K를 곱하면 되는데 여기 잘 봐봐. 우리가 주어진 게 <clears throat> 세 번째 항하고 지금 K-2번째 항이 주어져 있단 말이야. 그럼 봐봐. 우리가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, 세 번째 항, 땡땡땡, K-2번째 항, K-1번째 항, K번째 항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둘이 더하나 이렇게 둘이 더하나 같을 수밖에 없어. 왜 그러냐면 이 세 번째 항은 여기서 공차를 두 번 더한 거지, 그치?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K-2번째 항은 여기서 공차를 두 번 뺀 거니까 공차를 두 번 더하고 공차를 두 번 뺐기 때문에 요렇게 더하나 요렇게 더하나 같을 수밖에 없겠지. 그러니까 결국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세 번째 항하고 K-2번째 항하고 같단 얘기야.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보자. 세 번째 항은 40이고 K-2번째 항은 마이너스 10이니까 이 둘을 더하면 30이 되겠지. 그걸 2로 나누면 15K가 될 거고, 그치? 여기 K 있으니까 그게 뭐가 된대? K제곱이 되는 거니까 뭐 K 값은 자연수니까 15라고 쉽게 풀 수 있겠지.